천천히 먹어.
어두 엄마, 어두 엄마, 어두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잘 잤어? 맘마 먹고 어린이집 갈까?
때리는 거야?
선생님 너무 좋아? 아! <laughs> 붙어서 먹을 거야?
우와, 여긴 엄청 큰 비닐방울 아마 밟아 밟아 이제야 손으로 그치? 그렇지 그렇지.
또 또.
어때?
우와.
우두. 네, 네,
그치? 어.
네, 네.
될까?
또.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따다.
유리야! <laughs> 바지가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거야?
우와, 우와.
옳지. 우와, 위로 올라간다. 우와. <laughs>
둘, 둘,
두 개 올라갔어.
둘, 야.
우와. <laughs> 호수가 유리야 해봐.
우야,
유리야.
너무 귀여워.
같이 나가자, 유리야.
우야,
유리야, 가자.
우야, 우야. 엄마,
망망 안녕.
우와, 뭐야, 뭐야?
유리야. 호수야.
밥이 맛있어? <laughs> 흘리지 않고 조심히 먹어. 응. 배추. 진짜 큰 트럭 있네? 우와. 어떻게 하고 싶어? 여기에 올려주고 싶어? 윤호수 똑바로. 호수 일로 와. 일로 와. 윤호수 일로 와. 진정되면 나갈 거야 다시.
엄마, 둘, 우두, 둘.
맞아, 호수랑 엄마랑 같이 둘이 앉아있지. 화이팅!
아지?
엄마다.
이거 되게 괜찮다.
우와.
우와, 많이 먹어요.
뭐야?
어, 끝.
거의 오늘 윤정우 아니야, 윤정우? 아우, 야무져, 아우, 야무져. 어머.
천천히 먹어.
이네.
예민해.
다 기억해버리네.
그리고 공짜 갔을 때도
인스마트!
호수야, 머리가 느낌이 이상하지 않아?
호수야!
다섯 개 만들었어.
<laughs> 머리가 뭐야? 달려 달려!
문 열고.
다 왔어?
어.
금방 왔네?
안녕. 어, 하이래.
디디다.
사다리차?
어?
어.
어? 응. 디디다.
사다리차.
응. 네.
너무 밥 먹으면서 기다려.
밥.
호수 밥 먹는다. 또 오나 봐. 밥 먹어 빨리. 또 온다. 밥 먹어.
응. 나. 디디다. 좋아. 야.
가까이 가서 볼까?
아니요.
무서워?
네.
엄마랑 같이 보면 안 무섭지?
아니요.
아니에요? 여기 앉아서 볼 거예요?
네.
응, 알겠어.
네, 나 앉아.
응, 여기 소파에 앉아서 보자.
네.
엄마 손 잡고. 용기를 내! 할 수 있어! 조금 더 가까이 가보자. 옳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무서워 조금? 괜찮아. 엄마 손 잡고 가볼까?
네.
그래 보자. 어구 용감해. 조금 더 가까이 와봐. <laughs> 조금 더 가까이 와봐. <laughs> 옳지! 오, 용감해.
어. 어?
응? 와! 올 것 같아.
아니야.
왜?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무서웠어?
네. 또요.
또 와요. 어린이집으로 갈까, 우리는?
네.
네, 어린이집.
하나.
안녕, 사다리차야. 만나서 반가웠어. 빠이빠이. <laughs>
나.
또 만나, 안녕. 쌩, 쌩, 그렇지. 잘한다. 우와, 잘한다. <laughs> 호수 발 올려야지. 발 올리고 타봐. <laughs> 발 올리고 쌩, 쌩.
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그렇지. 그렇지. 가자.
호수 너무 빨라. 우와. <laughs> 우와.
이건 뭐야?
네.
이거는?
아플.
이거는?
보자.
이거는?
어뚜.
하트. 이거 뭐야?
따다.
아, 토마토. 야, 이거는?
우이.
오이. 이거 뭐야?
응.
콩! 뭐야?
뭐야?
그 뭐야?
따다다다.
아보카도.